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오늘부터 LA 카운티 내 모든 업소들이 영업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술집과 바, 네일 뷰티 마사지 업소까지 모두 문을 열 수 있는데요. 카운티 보건당국은 추가 안전수칙까지 공개하며 반드시 준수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가 오늘부터 술집과 네일샵 등 사실상 모든 업종의 영업 재개를 허용했습니다. 네일샵을 포함한 타투, 마사지, 피부 관리실 등 신체 접촉 위험이 높은 개인 관리 서비스 업종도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영업이 금지됐던 바와 와이너리, 시음장을 포함한 술집의 영업도 가능합니다. 카드게임 도박장과 경마장도 영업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경마장의 경우 무관중 경기만 허용됩니다. 영업을 재개하는 가게들은 카운티 정부가 제시한 엄격한 영업 가이드라인을 준수해야 합니다. 특히 술집의 경우 LA 카운티 정부가 새롭게 발표한 추가 영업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합니다. 우선 영업장 내 수용 인원은 정원의 50%로 제한됩니다. 음악 소리도 크지 않은 수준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는 음악 소리 때문에 대화가 어려워져 사람들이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손님의 경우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술집 안에서 음식이나 술을 먹거나 마실 때를 제외하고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간단히 말해 음식을 먹거나 술을 마실 때만 마스크를 내리고 음식을 씹거나 대화를 할 때는 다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손님이 바텐더에게 술을 주문하고 받아가는 등의 이동 행위도 금지됩니다. 다만 바텐더와 손님 사이에 가림막이 있거나 사회적 거리 유지가 가능할 경우 바텐더 앞에 앉을 수 있습니다. 현재 LA 카운티는 경제 재개방 3단계에 속해 있습니다. 오늘부터 사실상 대부분 업종들의 영업이 허용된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안전수칙이 지켜지지 않을 경우 다시 제한적인 행정명령이 내려질 수 있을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채은입니다.